오늘 한 남성 인물 사주 한번 드려볼게요. 느껴지시는 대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분은 종잡을 수 없다고 먼저 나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생각이나 행동이나 이런 게 변동이 많다? 변수가 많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바뀌는? 변덕쟁이 같은?
음.
응. 변덕쟁이 같다고 하시거든요. 아, 근데 솔직히 나 이분 봐야 돼요? 그냥 조금 화나고 음, 기분이 좀 그래요. 봐야 되겠죠? 알겠습니다.
네.
음. 꿈은 거대한데 되게 소심하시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를 이렇게 하고 싶은 게는 너무나 크고 솔직히 말하면 남들이 어 이게 과연 될까 이럴 정도로의 큰 꿈인데 되게 소심하신 것도 있지만 근데 꿈이 거대한데 그 자리에 가기는 가요. 아, 근데 뒤에 오는 게 너무 많아.
볼까요?
뒷말이 너무 많아. 뒷말이. 그러니까 어떤 말이냐면 높은 곳에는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자꾸 얘기를 하는 거야. 뒤에서. 좋은 소리가 아니겠지. 뒤에서 하시니까. 어 그리고 태풍이 왔다가 사라졌다가 왔다가 사라지는 것 같아. 어 근데 이분 솔직히 말하면 피할 수 없는 관재가 보이는데요. 이 사람이 높은 데서 내려오고 나서 자기 꿈을 갖다가 이뤘는데 그 자리에서 내려올 때. 감독님, <laughs> 왜 나 지금 갑자기 웃음 터진 게 이분 우리가 말하면 임금사주인데 우선 말하지 말고 있어봐요.
네. 네.
할머니가 임금사주라고 하거든.
네.
임금님이라는 소리가 나와. 자리도 높은 자리에 앉아있지만 그 밑에 약간 우리가 말하면 신하 그런 식으로 이제 보면은 쫙 이렇게 일렬로 서 있거든요.
네.
이 사람 앞에. 그래서 임금님 사주다 이렇게 나와.
네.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높은 데 올라갔다 그러면 나라의 꼭대기라고 나오거든요.
음.
어 그리고 꼭대기인데 하, 올라나가지만 내가 욕을 많이 먹는댔죠, 뒤에서. 근데 이 사람은 그걸 갖다가 신경 안 써요. 이게 그래도 높은 자리에 있으니까 그 사람들 말에 어, 신경을 쓰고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 사람은 신경도 안 쓸 뿐더러 그게 좌우지 되지 않는다라고 나오거든요, 지금. 음, 정말 개의치 않는다고 나온다. 개의치 않는다고 나와. 근데 원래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임금 사주도 있지만 임금이 안 됐다 하더라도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예요.
네.
어, 똑똑하고, 어, 영특하고, 자기 깨가, 어, 뚜렷한 사람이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자기가 넘어가. 왜? 너무나 영특하고 너무나 생각이 많다 보니까, 어, 한마디로 자기가 놓은 덫에 자기가 그렇게 당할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네.
왜 이 사람은 좋은 사람들은 잠깐 있다가 스쳐가고 고만고만하고 좀 아닌 사람들은 오래 머문다는 소리가 나와. 옆에. 좋은 사람이 머물러야지 오래 가는데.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정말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잘 케어도 해야 되겠지만 이 사람들의 진심이나 그리고 자기도 진심을 줘야 된다. 진심을 줘야 되고 잘 어울리면서 다스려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야지 이 사람이 뒤에서 욕먹는 게 줄어든대. 그러니까 줄어드는 것도 있고 나중에 이제 큰 관재가 들어왔을 때 조금이라도 화를 면할 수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어, 조금 낮아질 수도 있다는 소리인데 관재는 못 피해가요, 이 사람은. 아, 그리고 적이 많이 생기고 있다고 나오거든요. 높은 데 올라가고 나서 등을 돌린 사람들이 많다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올라가기 전에는 그래도 사람들이 주위에 어떻게 보면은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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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사람들이 봤는데 높은 데 올라가면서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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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등을 돌린다 라고 나와요.
어,
왜 높은 데 올라가는데 친구들이 떨어질까? 그리고 이 사람은 높은 데 올라가서 자기가 어, 자기 이름 석자를 갖다가 걸 수 있는 만한 일들을 갖다가 몇 개는 한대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 때문에 뭔가 이렇게 됐다 저렇게 됐다, 어, 좋은 걸로 이렇게 된다고 성과는 있는데 그 성과가 많으면 많을수록 있잖아. 그 앞만 보지 말고 뒤도 봐래. 그래야지 이 사람 유지가 돼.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뭐 성과를 했으면은 사람인지라 어? 성과가 생겼네 이러고 또 성과 성과 이러고 뒤에는 안 보잖아. 솔직히 앞만 보잖아요. 근데 뒤를 봐야지 이 사람은 어 정말 좀 면해간다고 소리가 나와. 그리고 그 사람들이랑 잘 의논을 하고 챙기고 얘기를 좀 많이 해라고 나오거든요. 그 사람들이랑. 그래야지 이 사람이 나중에 힘든 고비를 넘길 수 있다고 나와. 진짜 솔직히 감독님 나 아까도 이 사람 봐야 되냐고 이랬는 게 말을 갖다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임금님 사주에다가 사람들 그렇게 얘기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나 지금 머리가 너무 깨질 듯이 아프거든요. 근데 진짜 한숨밖에 안 나와. 지금 계속. 그런데 내가 봤을 때는 임금님 사주고 높은 사람이라면 옛날 대통령이나 아니 그렇죠, 옛날 대통령이나. 근데 나이가 육십 년도면 그렇지 옛날 내가 대통령을 다 뭐 생년월일 아는 건 아니니까. 근데 대통령이거나 아니면은 진짜 외국 대통령급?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국회의원은 아니야. 어. 어, 내가 그래서 임금님 사주라고.
음.
그러면은 다른 나라 이제 사람이라던가 아니면 우리나라 대통령이었던가.
이 사람 맞아요.
혹시 지금 대통령이셔?
<laughs>
왜냐하면 이 사람은 국회의원 사주는 아니거든. 그러니까 임금님이라고 했구나.
맞아요.
어, 이런, 이런 분들은 좀 하지 마, 감독님. 그래. 그러니까 자꾸 임금님, 임금님 이랬구나. 어. 근데 뭐, 저는 그래요. 그냥 대통령님이 워낙 우리가 바라볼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한 인간이시라 잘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자리에 올라가셨으니까 국민들도 다 보살펴주고, 요즘은 솔직히 코로나다 뭐다 이러고 경기가 너무 많이 안 좋아졌으니까 조금 뒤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